Hello everyone. 영어회화 핵심 패턴 233 초중급편. 오늘은 패턴 133. 오늘의 패턴은 All I need is blah blah. All I need is blah blah. 내게 필요한 건 오직 blah blah예요 라는 패턴입니다. All I need is 명사. All I need is 명사. 내게 필요한 건 오직 명사이에요. 이 패턴은 all I need is blah 뒤에 나오는 말을 강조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또한 난 명사만 있으면 돼 라고 해석할 수 있는데 가장 절실한 것을 말할 때 사용할 수 있습니다. All I need is 명사. 모든 것은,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은 명사다. 명사를 강조하는 효과가 있죠. 예문을 살펴볼까요? All I need is a promotion. All I need is a promotion. Promotion 하게 되면 승격, 승진, 승급, 증진, 홍보 이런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은 승진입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All I need is a friend to talk to. All I need is a friend to talk to. 내가 필요로 한 모든 것은 친구다. 근데 어떤 친구죠? To talk to. 이야기를 나눌. 맞습니다. 사람들은 같이 이야기를 나눌 친구가 필요하죠. All I need is your encouragement. All I need is your encouragement. 자, encouragement 하는데요. Encourage 하게 되면 격려하다, 장려하다, 촉진하다인데요. Ment 해서 ment가 붙으면 명사형 접미사죠. 내가 필요로 하는 모든 것은 당신의 격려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대화체를 살펴볼까요? What are you doing tonight? What are you doing tonight? 무엇을 당신은 할 건가요? Tonight, 오늘 밤에. 그랬더니만 I'm working on the report. I'm working on the report. Work on 플러스 명사 하면 명사를 작업하다, 명사를 수리하다, 명사에 작용하다, 일하다라는 거죠. 명사를 나는 작업할 것이다. 리포트를, 보고서를 작성할 것이다. 작업할 것이다 라고 얘기합니다. 그랬더니만 will it be finished on time? Will it be finished on time? Will be 동사 ed 하면 동사 될 것이다. Finish는 마무리하다니까 그것은 마무리될 것인가요? On time, on time, 제때, 정각에 라고 얘기합니다. 라고 얘기했더니 on time, 제때라고요? 정시에요? All I need is a miracle. All I need is a miracle. 내가 필요한 모든 것은 기적이다. 여기서 말하는 건 뭐예요? 정시에 끝낼 수 없다는 거예요. 정시에 끝난다라고 한다면 그게 기적이라는 건데 기적이 이렇게 쉽게 일어나는 게 아니니까요.
오늘의 퀴즈. 내게 필요한 것은 오직 많은 관심이에요. 많은 관심, 관심, attention, attention, 관심, 주의력, 주의, 흥미 이런 거죠. 그래서 all I need is a lot of attention. All lot of need is a lot. All I need is a lot of attention. 이렇게 표현하시면 되겠습니다. Speaking and 영작 퀴즈. 제가 한글 뜻을 읽어드리면 잠깐 멈추시고요. 큰 목소리로 3번 이상 speaking 하세요. 그리고 노트에 영작하시면 되겠습니다. Number 1, 모든 것은 한 단어. 내가 필요한 두 단어. 친구입니다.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2, 모든 것은 한 단어. 내가 필요한 두 단어. 친구다. 세 단어. 이야기를 나눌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3, 모든 것은 한 단어. 내가 필요한 두 단어. 너의 격려다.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4, 모든 것은 한 단어. 내가 필요한 두 단어. 기적이다. 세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Number 5, 모든 것은 한 단어. 내가 필요한 두 단어. 많은 관심이다. 다섯 단어. 어떻게 표현하면 될까요? 네, 오늘도 수고 많았습니다. 바이바이.